단일화 해 마라. 이준석 대 김문수 사주로 알아보자. 이준석과 김문수가 만난다면 사주로 무슨 일이 벌어질까? 먼저 이준석, 1985년 3월 31일생. 부드러운 토의 기운, 설득과 포용력이 강점. 하지만 금과 수가 부족해. 결단력과 통찰력이 약하다. 김문수는 어떨까? 1951년 8월 27일생. 강한 금과 화의 기운, 추진력과 카리스마가 넘친다. 하지만 창의력과 유연함이 부족하다. 이 둘이 단일화한다고? 과연 잘 맞을까? 일단 성향이 너무 다르다. 이준석은 신중하고 유연한데 김문수는 직선적이고 강경하다. 시너지 혹은 충돌. 김문수의 강한 추진력과 이준석의 유연한 포용력이 만난다면 강력한 카리스마와 유연한 설득력을 동시에 얻을 수도 있다. 단점은 수의 부족. 문제는 수의 기운이 부족해. 장기적 전략이나 세밀한 계획은 누가 세우지? 결론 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단일화 찬성, 단일화 반대. 과연 이 조합 해볼만한가? 여러분의 의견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정치 사주궁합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